히트.
나이스. 드랙 잘못시키네.
오, 사이즈 좋다. 자, 거제 가는 길에 미끼 사러 잠시 들립니다. 낚시야. 자, 오늘 선물 받았습니다. 단체 사진도 하나 못 찍었네, 우리가 늦어서. 자, 안녕하세요, 쌍디입니다. 금일은 대전갱이 낚시, 대전갱이 <laughs> 맛을 못 잊어서 다시 찾았습니다. 포인트를 마찬가지로 그 포인트고요. 오늘 이용한 선사는 테다오. 제가 오늘 사용할 장비는 딱 들었을 때 제일 느낌이 좋았던 일팔공오 티엘입니다. 이걸로 오늘 한번 낚시를 재밌게 해보겠습니다. 야, 합사 하도 안 썼더만은 좀 쎄한데, 있으면 바로 투석해야 되는데.
지금 입질 자체가 없는 거 아니야?
어,
어, 있다.
어, 있나?
근데 전갱이 아닌 것 같아요. 일곱 동가리 뭐 이런 것 같아요.
<laughs> 동가리, 동가리 피딩인가? 전갱이라는 어종이 있으면 바로 탁탁 쳐야 되는데 왜 반응이 없죠? <laughs> 히트.
나이스. 드랙 잘못시키네.
오, 사이즈 좋다. 오, 뭐지? 성, 야,
근데 졸라.
야,
헐, 더, 진짜 크다.
아, 씨. 첫수가 왜 이 모양이야?
잡어.
와, 손맛 죽이네.
Nice.
왔어.
Nice, nice, nice. 왔다, 왔다, 왔다. 멀리서 왔네.
어, 완전 저기, 어, 아, 전갱이 아닌 것 같다.
저쪽 기둥.
약간 쏨뱅이 느낌.
오.
쏨뱅이.
그래도 바닥을 잘 찍으셨는가 봐.
아, 그럼, 야, 박박 긁었다, 야, 씨. 나이스.
어.
저것도 저것도 입질 아니야?
아니라니까, 훅 하고 들어간다니까.
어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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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채 있어야 되나? 어, 네, 여기 왔다. 어이씨, 갔다.
근데 나, 나, 나도 좀 합시다. 이 새끼. 아까 계속 무는 것 같은데. 똑같이 사이즈.
나이스, 나이스. 이제, 이제 성대 아니다. 이제, 이제 성대 아니다.
오, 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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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다.
성공이야?
어, 성공인가? 어, 네, 그러니까.
아,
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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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채 대야 된다, 야. 아유, 야, 내 뜰채 대야 된다, 나.
와, 이거 몰랐네.
야, 씨.
아깝다. 아.
오, 나이스, 나이스. 뜰채 준비, 뜰채 준비.
하지 마. 하지 마. 웃기지 마. 웃기지 마.
아니다, 무조건 뜰채 내야 되겠다. 왔어.
어, 나이스.
오,
인열이, 와, 씨.
오, 나이스, 나이스. 왔다, 왔다, 왔다.
얘기까지 해야 돼.
오, 야, 야, 야. 야.
안 빠졌다, 안 빠졌다, 안 빠졌다.
내 거.
맞는데.
다시, 뜰채, 뜰채.
오, 무슨
뭐야?
여기, 여기.
공익이야?
야, 있잖아, 있잖아.
오, 나이스.
마이크가 안 됐어. 히트.
어, 그 집게로 잡으면 겁나 세게 잡을 수밖에.
그러니까.
오, 씨, 빠진 거 아이가?
와, 바닥 진짜 바로 수룩 하고 빠는데.
안전바닥이었어요?
어. 오, 오, 있죠, 있죠. 뭐고, 와. 어.
색거리는 다 사봤어?
작게 물라고. <laughs> 뭐, 그래, 묵을 마치 잡았다, 이거. 작게 먹으면 되지. 와, 크다, 크다.
세트레이트 한 잔 먹으면 쫙 내려가는데.
그러니까 들어 올려주래요.
어. 자, 오늘 낚시를 마치고 잡은 걸로 한 잔 먹기 위해서 모였습니다. 야, 이 백 선생님이 즐겨 드신다는 안주, 야, 이 집에도 있네요.
네,
스지 오뎅탕, 딸기, 오늘의 메인 전갱이회. 와, 피가 너무 깨끗하게 빠졌어요. 맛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한 잔 하겠습니다.
고생하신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짠. 오, 맛있다.
아, 괜찮아요.
어, 맛있다, 맛있다.
아,
음,
음, 음,
야,
어, 꽃인데.
음, 맛있다.
피 누가 뺐노?
아,
야, 제대로다, 야.
종이가 다 뺐지.
뱃살 겁나 아삭한데요.
그래.
음,
비린내가 하나도 안 난다. 피를 제대로 빼.
굿.
오.